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에서 안내선과 눈금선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깔끔하게 배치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슬라이드가 5장이 있습니다. 5장이 있는데 여섯 번째 슬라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 슬라이드에 가서 빈 화면으로 슬라이드를 하나 추가해서 만들었습니다. 배경색은 파란색이 아니고 다른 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오른쪽 눌러서 배경 서식, 오른쪽에 배경 서식이 나옵니다. 배경 서식에서 단색 채우기로 바꾼 다음 색을 지정합니다. 여러가지 색을 지정할 수 있는데 하얀색으로 지정하겠습니다. 하얀색으로 지정한 다음 이곳에 이미지를 몇 장 삽입한 다음 깔끔하게 배열을 해보겠습니다. 삽입에 들어가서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삽입합니다. 대각선으로 크기를 줄입니다. 그런데 막상 사진을 줄인 다음에 배치하려고 보니 적당하지가 않습니다. 이럴 때는 보기에서 눈금선과 모눈종이처럼 눈금선 설정을 해주고 기준이 되는 안내선을 체크해 줍니다. 그럼 기준이 만들어지겠죠? 사진을 눈금선과 안내선의 위치에 따라서 크기를 조정합니다. 위치도 조정하고요. 눈금선에 맞춰서 이미지를 크게 했습니다. 안내선에 맞춰서 좌우 대칭 위치를 배치했습니다. 이미지를 하나 더 삽입합니다. 축소합니다. 축소하고 적당한 눈금선에 이동시켜서 크기를 조정합니다. 안내선 가운데에 맞춰주고 눈금선에 따라서 크기를 조정해 줍니다. 이미지를 또 추가합니다.
크기 조정하고 눈금선에 맞춰서 크기 조정하고 위치를 배치합니다. 적당한 위치로 눈금선을 확인하면서 배치합니다. 이미지를 또 삽입합니다. 크기를 조정합니다. 똑같은 작업이죠. 눈금선에 맞춰서 크기를 조정하고 위치를 배치합니다. 그런 다음 다시 보기에 가서 눈금선과 안내선의 체크를 지워줍니다. 그러면 화이트 화면에 깔끔하게 4장의 이미지가 배치가 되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